천년초의 건강함을 그대로 담은 평창 청옥산 천년초 영농조합법인의 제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평창 청옥산 천년초 영농조합법인은 기업 이름처럼 강원도 평창에 위치한 청옥산에 해발 1256m 고지대에서 재배한 천년초를 원료로 한 다양한 화장품과 식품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라파페리 브랜드를 통해 천년초 마스크팩, 세럼, 비누 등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선인장과의 허브 식물인 천년초는 우리나라 토종 선인장으로 한번 심으면 천년을 살고 천 가지의 약효가 있다고 해서 천년초라 이름 붙여질 만큼 풍부한 영양 성분을 자랑하는 약용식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국내 청정 지역에서 화학비료나 농약 없이 자연 그대로 친환경 재배한 품질 좋은 천년초를 사용, 피부 건강을 지키는 특별한 제품을 완성합니다. 라파페리 천년초 마스크팩은 천년초 추출물을 97% 함유하고 있어 피부에 풍부한 수분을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만다린 추출물, 라벤더 추출물 등 식물성 추출물이 더해져 피지 케어와 피부 진정 효과를 함께 누릴 수 있는데요. 방부제 등 인위적인 화학 성분은 일체 배제하고 자연에서 찾은 천연 유래 성분으로 더욱 건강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피부에 집중적인 수분과 영양관리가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라파페리 천년초 세럼은 천년초의 풍부한 영양과 수분으로 피부를 더욱 촉촉하고 탄력있게 가꾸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침 저녁으로 적당량을 덜어 얼굴에 고르게 펴발라 흡수시켜주시면 유수분 밸런스 조절에 도움을 주고 더욱 생기 있는 피부로 변화시켜줍니다. 천년초 줄기로 만든 라파페리 천년초 비누는 인위적인 화학 성분은 일체 배제한 것은 물론 430가지 무농약 테스트를 완료하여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천연 비누입니다. 클렌징 크림이나 샴푸 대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을 만큼 탁월한 세정 효과를 자랑합니다. 이렇게 천년초의 건강함을 가득 담은 라파페리 제품들은 원료 오가닉 인증은 물론 비건 제품 인증, ISO 인증 등 다양한 인증 획득을 통해 그 품질과 안전성을 입증받았습니다. 현재 해외 20여 국가의 제품을 수출하고 있으며 국내를 넘어 글로벌 기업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평창 청옥산 천년초 영농조합법인. 강인한 생명력의 천년초가 선사하는 아름다움, 라파페리를 만나보세요.